저는 집을 보러 나가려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진짜 완전 후다다닥 준비를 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티셔츠는 자라에서 샀던 건데 원래 제가 이런 그림이 있는 이런 티셔츠를 잘 안 사요. 근데 이거 보세요. 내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특히 완전 1세대 공주들이 이렇게 한 자리에 다 모여 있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애들이. 여기 있는 공주들 중에 없는 공주가 없을 정도로 아, 이건 나를 위한 티셔츠다. 예. 이게 409 square feet. 그리고 화장실은
Wow.
그리고 two closet. 저는 지금 한 거의 2시간 동안 거의 한 4군데 정도의 집을 미리 이제 약속을 해놓고 투어를 하고 왔는데 뾰족하게 마음에 드는 집은 사실 없더라고요. 마음에 드는 집을 구하는 게 되게 힘든 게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버짓이 맞아야 되고 그 안에서도 내가 원하는 시설은 최소한으로 갖춰줘야 되고 여러 가지 그런 조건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첫 술에 배부를 거라고 생각은 안 했지만 오늘 봤던 데는 좀 다 아닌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서 지금 그냥 빙수나 한 사발 먹고 싶다. 빨리 일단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쭈요커.
오늘은 집 보러 가는 두 번째 날이에요. 오늘은 롱시티 쪽으로 구경을 하러 갈 건데 그럼 오늘도 열심히 집을 찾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는 진짜 긴 여정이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제가 사는 뉴포트에서 이제 롱시를 가려면 쉽게 말해서 강을 두 번을 건너야 돼요. 힘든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동네 진짜 오랜만에 온다. 2년 만에 와요. 괜히 왜 설레지? <laughs> 제가 이번에 집을 고를 때 중점적으로 보는 아이들은 별거 없어요. 심플해. 사실 뭐 진짜 좋은 빌딩에도 살아보고 아니면 넓은 집도 살아보고 높은 층에 높은 view 자랑하는 데도 살아보고, 근데 그딴 거 이제 다 개뿔 필요 없어. <laughs> 저의 조건 하나는 집 안에 세탁기가 있는 집. 네. 그거면은 저는 너무 만족을 할 것 같아서 진짜 필요 없어. 작아도 되고 view도 필요 없고 주변에 뭐가 없어도 돼. 아, 슈퍼마켓만 있으면 돼요. 와, 진짜 오랜만에 오니까 엄청 많이 변했네요. 안녕, 나의 옛날 아파트. 이것도 없었는데 생겼어. 와, 저기도 레스토랑이야. 와, 2년 전만 해도 여기가 진짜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 공사판이었는데. 그러면 여기 신발장을 놓고, closet, 여기가 세척기, 그리고 주방은 이렇게 생겼고, 큰 창문 두 개에 약간 삐뚤빼뚤한 메뉴.
구독은 언제나 옳다.
네, 몇 주 동안 이사한답시고 집 보러 다니고 그리고 이것저것 이렇게 문서적으로 해결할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런 일들을 다 처리를 하고 드디어 거의 한 90% 정도는 일이 처리가 다 완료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에서 집을 구하는 게 얼마나 짜증나고 힘든 일인지에 대해서 오늘은 살짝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지금 이사를 준비하는 게 이게 세 번째 집인데 여태까지 중에 아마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게 뭐 마음에 드는 집을 찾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 뭐 약간 이런 신분이나 저의 상태나 아니면은 그런 기타 등등 이런 법적인 것과 관련을 해서 가장 힘들게 집을 구하지 않았나. 왜냐면은 첫 번째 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외국인이지만 그 학생 신분이었기 때문에 deposit을 좀 많이 내거나 아니면은 1년치 집세를 한 번에 이렇게 낸다고 해서 이게 deal이 가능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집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살고 있는 이 집이죠. 저희 아파트 그 management office의 policy가 그런 건지 아니면은 이 뉴저지 주의 법이 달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은 뉴욕에서 집을 렌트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좀 쉽게 돼 있거든요, 절차가. 이번에 집을 구할 때는 좀 여러 가지로 아주 갖가지로 다 상황이 되게 안 좋았던 게, 먼저 첫 번째는 더 이상 학생 신분이 아니라 일을 할 수 있는 비자를 취득을 해서 여기서 제가 거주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신분 문제가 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의 직업적인 거 때문에 렌트를 하려고 하면은 이제 한 달치 rent fee가 있잖아요. 그 한 달치 월세에 곱하기 40배만큼의 salary를 벌어야지만 제 스스로 저의 이름으로 아파트를 렌트를 할 수가 있어요. 그게 뉴욕의 법이에요. 이제 제가 아파트의 그 management office에 이런 income 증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회사에서 받았던 pay stub도 내야 되고 어떤 회사에서 얼만큼 동안 그리고 얼마만큼의 salary를 받고 계약을 해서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employment letter도 같이 내야 되고, 그래서 그 현재 그래도 좀 장기간 일을 했던 한 회사한테 부탁을 했어요. 상황 설명하면서 내가 이래 이래 해서 집을 구하고 있는데 너네가 만약에 부담이 되지 않는다면 나한테 그 employment letter를 써줄 수 있으면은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 HR한테 말했더니 너무 흔쾌히 아, 도와줄 수 있으면 당연히 우리가 도와줘야지 이러면서 되게 좋은 내용으로 써줬어요. 아, 이 사람은 프리랜서이지만은 거의 풀타임처럼 거의 약간 permanent 프리랜서처럼 오랫동안 앞으로도 되게 일을 할 생각에 있고 이 사람의 뭐 시급은 얼마이고 이런 식으로 되게 좋게 예쁘게 써줬어요. 문제는 이제 아파트에서 프리랜서의 income은 salary로 치기에는 너무 unstable하기 때문에 너의 그 income을 salary로 인정을 해줄 수가 없다. 그래서 너가 아무리 40배가 넘는다고 하더라도 넘든 안 넘든 그런 걸 떠나서 너는 일단 무조건 guarantor를 껴야만 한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살짝 열이 받는 게, 아니 그러면 이 세상에 사는 모든 뉴욕시에서 사는 프리랜서들은 아무도 집을 못 사? 그 브로커가 하는 말이 아, 뭐 그것도 아파트 정책마다 다르겠지라고 하면서 anyway 제가 이제 apply 하려고 하는 아파트는 무조건 저한테 guarantor를 끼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또 guarantor 말 그대로 약간 보증인인 거잖아요. 근데 이게 굉장히 또 어려운 게 일단 조건이 시민권자여야 되고요. 그리고 저가 렌트하는 rent fee에 곱하기 80배가 보통 그 뉴욕에서 요구하는 보증인들의 income 수준이에요. 근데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사실. 물론 이 세상에 참 뉴욕에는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이 많지만 제가 <laughs> 아는 사람 중에 그렇게까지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없을 뿐더러 설마 있다고 하더라도 어쨌거나 나를 물론 내가 막 돈 안 내고 막 한국으로 토끼고 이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사람 이름 만에 하나 모르는 거고 이제 그러는 건데 그 정도로 이렇게 신뢰가 있을 만한 사람이 제가 없잖아요, 당연히 이 미국 땅덩어리에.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이제 guarantor 회사죠. 그런 에이전시를 따로 이제 제가 찾았어요. 그리고 내가 여태까지 얼마나 이런 것들을 잘 내왔는지에 대한 history도 증명을 해야 되고, 그리고 제 bank account, 그러니까 밸런스도 다 까야 되고, 그리고 어디다가 어떻게 얼만큼 사용을 했었는지 한 최근 2달어치도 증명을 해야 되고, 그리고 제 credit score도 같이 오픈을 해야 돼요. 진짜 나의 모든 거를 신상을 아주 탈탈탈탈 까발려서 결국에는 이제 에이전트를 구하게 됐습니다. 여기에도 당연히 fee가 들고요. 이 fee는 이제 개인의 그런 상황마다 너무나 판이하게 다르게 책정이 되는 편이에요. 근데 보통 한 달 rent fee 정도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때도 역시 이런 외국인은 좀 불리하게 작용을 해요. 아무래도 시민권이 있는 사람들은 좀 더 퍼센테이지가 낮게 적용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렇게 높게 책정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웃긴 게 처음에는 저한테 뭐 더 높은 액수의 fee를 요구했어요. 했는데 제가 또 한 번에 오케이 안 하고 한 번 따졌죠, 그거를. 전번에 다른 사람이랑 전화할 때는 그것보다 낮게 될 거라고 나한테 말했는데? 라고 말했더니 아주 쿨하게 아 그래? 알았어. 그럼 더 싸게 해줄게. 이렇게 해가지고 한 진짜 거의 한 600불 정도 더 제가 깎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말 deal을 잘 해가지고. guarantor 준비 다 끝났고 이제 아파트에 리스 서명하고 deposit이랑 첫 달 그것만 내면 되거든요. 그래서 아까 낮에 은행 가가지고 이렇게 체크를 써왔습니다. 이거 이제 또 그냥 직접 얼굴 보고 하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아가지고 조금 귀찮긴 하지만 <coughs> 내가 그냥 아파트까지 가겠다, 직접 만나자라고 해가지고 만나기로 약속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집 보러 다니기 시작하면서 문서 같은 거 해결하고 거의 한 달 조금 안 걸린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어떻게 이제 미국에서 집을 구하는지에 대해서 참 간략하게 한번 이야기를 남겨봤습니다. 그러면은 아마 다음에는 이사 가는 그런 브이로그로 다시 찾아뵙는 걸로 할게요. 안녕.